안녕하세요, 헌터입니다. 오늘 분석해볼 기업은 한화오션입니다. 자, 올초 저점을 다지고 반등에 성공을 했고요. 최근까지 한 세 달 정도는 좀 쉬어가고 있는 분위기입니다. 자, 이런 상황 속에서 앞으로 우리가 주가의 좀 반등 다시 한번 좀 기대해 볼 수 있을지 분석을 통해서 향후 주가의 흐름 예상을 해보도록 하겠고요. 자, 이제 보유자분들 앞으로 목표가는 어떻게 설정을 하면서 투자 기간 어떤 식으로 좀 가져가야 될지, 그리고 이제 물려 계신 분들 일부 있을 수는 있겠습니다. 그래서 물려 계신 분들은 자, 물타기 어떤 식으로 진행하면서 평단 관리해야 될지 다양한 투자 전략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고요. 자, 신규 진입 관점에서도 지금 들어갈 만한 메리트가 있는 현재 주가의 상황인지 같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어서 수급 상황 보시겠습니다. 한 달 기준으로 개인과 외국인이 샀고요. 기관이 팔았습니다. 자, 최근까지 좀 비슷한 스탠스가 이어오다가 자, 얼마 전부터는 약간 어떤 불규칙한 좀 포지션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개인, 외국인, 기관 모두 어떤 한쪽의 포지션이 아니라 계속 사고팔고를 반복을 해주면서 중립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최근에 스탠스는 좀 뚜렷하지 않은 상황이고요. 자, 이어서 신용 잔고율 보시게 되면 뭐 한 영 점 사일 정도 뭐 괜찮은 수준 계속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이어서 공매도는 여전히 금지가 됐기 때문에 분석은 생략하도록 하겠고 바로 재무제표 분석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이천십구 년도 매출부터 보시겠습니다. 팔조 삼천, 칠조, 사조, 자, 사조 때까지 눌렸다가 올라가죠. 사조 팔천, 칠조 사천, 올해는 구조 팔천까지 올라와주면서 이제 십조를 좀 눈앞에 두고 있는 상황입니다. 최근에 우상향 흐름은 괜찮아 보입니다. 자, 영업이익도 마찬가지로 뭐 과거에는 계속해서 눌리면서 적자를 기록한 바 있었고 적자 폭을 줄여오면서 올해는 흑자 전환에 성공을 하는 모습입니다. 이천이백억 정도. 자, 그리고 상승 흐름은 계속 유지가 될 것으로 보여지고 있고요. 자, 당기순이익은 이제 작년에 흑자 전환에 성공을 했고 올해는 소폭 상승한 천팔백억 정도 일단 나와주고 있습니다. 자, 이어서 분기별로 전년 대비 영업이익만 한번 비교해 보겠습니다. 일 분기 보시게 되면 마이너스 육백, 육백이십에서 오백억, 그래서 이제 흑자 전환 성공하면서 좋은 흐름 이어갔고요. 이 분기도 뭐 어쨌든 전년 대비 크게 회복이 됐습니다. 마이너스 천오백에서 마이너스 구십. 어쨌든 분기별로 봤을 때는 적자 전환했지만, 음, 이제 전분기 대비 적자 전환했지만 전년 대비해서는 크게 개선이 되는 모습입니다. 자, 그리고 삼 분기 다시 흑자 전환하면서 전년 대비 살짝 눌리는 모습이에요. 어쨌든 역기저 효과 때문에 이제 작년에 좀 좋았기 때문에 오, 삼 분기는 조금 쉬어가는 흐름, 사 분기 다시 한번 탄력받아서 전년 대비 크게 올라갑니다. 마이너스 사백에서 구백까지. 그래서 어쨌든 전반적으로는 괜찮아 보이지만 삼 분기는 좀 쉬어갈 수 있겠다. 전년 대비 이렇게 보여지고 있고 사 분기부터 본격적으로 상승 흐름 또 크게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자, 이어서 부채 비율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백, 백육십, 삼백, 천오백까지 올라갔습니다. 엄청난 수치를 기록을 했지만 이제 유상증자 이후에 이제 자금 조달이 되면서 이백 대까지 이제 하락을 했고요. 올해도 비슷한 수준 유지가 되고 있습니다. 이백삼십 정도. 자, 이어서 알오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알오이 뭐 어쨌든 과거에 계속 마이너스를 기록을 해왔고 작년에 육, 올해는 사, 좀 더 떨어지면서 어쨌든 작년 올해는 좀 지지부진한 흐름 계속해서 이어지고 있습니다. 자, 다만 이제 수익성은 내년부터 우리가 좀 기대를 해볼 수가 있겠고 두 자릿수 진입은 후년부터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올해를 저점으로 수익성도 회복이 되는 모습이고요. 자, 이피에스도 어, 작년, 작년 대비해서 조금 하락이 진행이 됩니다. 칠백 대에서 육백 대까지, 그리고 장, 어, 내년에는 두 배가 이상 올라갈 것으로 기대가 되고 있어서 어쨌든 주당 순이익도 내년부터 크게 올라간다 보시면 되겠고요. 자, 아쉬운 건 배당이 없었고 올해도 없을 것으로 예상이 나오고 있습니다. 참고하셔야 되겠고, 이제 마지막으로 현재 피이알 사십칠 점 오육 배, 피비알 이 점 공이 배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어서 주가 valuation 상황은요, 지금은 이제 적정 주가 근처까지 올라왔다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비싸지도 싸지도 않은 현재 주가의 상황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이어서 동사 관련 이슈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 분기 실적 보시게 되면 매출은 이제 컨센서스에 부합을 했지만 영업이익이 하회를 하면서 좀 아쉬운, 어, 성적을 기록을 했습니다. 특히나 이제 전년 대비해서는 물론 크게 올라가지만 어, 다시, 다시 한번 분기별로 적자 전환을 했다는 점에서는 좀 굉장히 아쉽게 다가오고 있는 상황이고요. 그 배경을 보시겠습니다. 블록 제작 지연 등 이 선행 공정 차질로 인해서 컨테이너선 수주 잔량 대부분이, 대부분의 이 납기가 지연이 됐고요. 해양 프로젝트 전체의 선표를 조정하면서 고정비 부담이 늘었습니다. 그러면서 좀 아쉬웠고, 자, 또한 환율 상승 그리고 특수선 추정 계약가 상승으로 생겨난 손익 개선에도 불구하고 공정 차질 영향으로 천사백억 원의 손실이 반영이 되면서 적자 전환을 한 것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분기 실적 아쉬웠다, 이렇게 정리하겠고요. 이제 삼 분기의 상선 부문은 흑자 전환을 시작으로 하반기 이후 점진적으로 수익성이 개선될 전망에 있습니다. 엘엔지선 연간 이십 척 생산 체제가 지속이 되는 가운데 이제 올해 빈티지 브이엘씨씨까지 착공하면서 이십오 년 상선 수익성은 경쟁사들과의 차이를 좁힐 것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글로벌 경쟁력 강화를 위하, 위해서 이제 공격적인 투자도 이어갈 예정입니다. 미국 필리 조선소를 인수를 해서 이제 세계 최대 방산시장 진출을 위한 교두보를 확보를 했고요. 이를 통해서 미국 시장에서도 이제 자체 경쟁력을 좀 높이고 장기적으로는 함정 엠알오 사업을 하기 위한 매개체로 활용하겠다는 구상까지 가지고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 이슈입니다. 지난 한 달간 주가 하락 요인으로 작용해온 이 overhang은 대부분 해소가 됐고요. 상선과 해양, 특수선 부문의 대형 프로젝트 수주 모멘텀은 이제 하반기에 더 강한 것으로 분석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상선과 해양 turnaround의 이 플랜트와 특수선의 안정적 실적 기여가 조화를 이루는 때가 될 것으로 보이고 있어서 우리가 하반기에 좀 더, 어, 힘을, 힘이 좀 실릴 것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지금은 조금 쉬어가지만 이제 하반기에 이제 연말로 갈수록 우리가 조금 더 기대를 해볼 수 있는 상황이고요. 최근에 이슈 이렇게 마무리하겠고요. 마지막으로 여러분들 투자 전략 설명드리면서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먼저 신규 진입 관점에서는 뭐 여전히 긍정적으로 보고 있습니다. 물론 뭐 메리트가 엄청 있는 구간까지는 아니에요, 지금 현재. 그래서 이 과거에 이런 데서 들어가신 분들은 상당히 잘 들어가신 거고, 물론 지금도 이제 중장기적인 관점에서는 여전히 성장할 것으로 보여지고 있기 때문에 충분히 진입 가능한 구간이다. 물론 지금 당장의 실적, 기업 가치로는 봤을 때 엄청 메리트가 있진 않지만 어쨌든 우리가 하반기 그리고 내년 가면서는 이제 성장 모멘텀, 실적 모멘텀이 충분히 지금 쌓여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어, 그런 것들을 이제 우리가 re-rating하는 구간이 오게 되면 충분히 어, 지금도 싼 주가의 가격으로 평가받을 수 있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래서 긍정적이다, 이렇게 말씀드리겠고요. 이어서 보유자분들 대응 방법입니다. 자, 보유자분들 일단은 목표가부터 설정하겠습니다. 저는 현재 목표가 사만 원 보고 있습니다. 자, 지금 재료로는 사만 원까지는 충분히 우리가 좀 노려볼 수 있는 구간이다, 이렇게 말씀드리면서 사만 원 설정을 해드리고 중장기적으로 계속 보유해 나가시는 전략, 자, 이렇게 권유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위에서 물려 계신 분들 혹시 계신다면 이제 어떻게 대응하시냐면요. 자, 라인 하나 드리게, 하나 더 드리겠습니다. 삼만 육천 원 라인. 자, 여기 정도 되겠네요. 그래서 삼만 육천 원 기준으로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여러분들. 자, 평단 관리 삼만 육천 원 밑으로만 좀 맞춰주시면 큰 문제는 없어 보입니다. 그래서 보유만 해 나가셔도 충분할 것 같고, 다만 이제 여러분들 평단이 이미 삼만 육천 원 밑에 위치가 되어 있으면요, 물타지 마시고 그냥 보유만 해 나가셔도 충분하겠습니다. 괜히 물타서 비중만 커지고 평단 관리 얼마 안 되니까, 자, 요 밑에 이미 위치한 분들은 보유만 하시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전략 여기까지 말씀드리면 좀 충분할 것 같습니다. 어쨌든 이제 다른 이제 조선주에 비해서는 조금 늦게 뒤쫓아가고 있는 입장인 건 맞아요. 하지만 여전히 중장기적인 관점, 하반기 이후 내년까지 계속해서 성장성은 우리가 좀 기대를 해볼 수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꾸준히 좀 보유해 나가자라는 이제 전반적인 전략 말씀드리면서 오늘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고요. 여러분들 오늘도 수고들 많으셨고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